고난 중에 하나님을 만나 찬양치유 사역자로 활약하고 있는 백송교회 이순희 목사의 간증이 전파를 탑니다. 이 목사는 굿티비의 대표적인 간증 프로그램에 출연했는데요. 잘 나가던 삶을 버리고 사역자로 변신한 후 침체된 한국 교회를 깨우고 제자 양성을 위해 세계 곳곳을 누비는 이순희 목사의 사역이 시청자를 찾아갑니다.
굿티비의 간증 프로그램 러브쉐어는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좁은 길을 따라가는 위대한 신앙인들의 감동적인 사역 현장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번 러브쉐어 주인공은 백송교회 이순희 목사입니다. 이평찬 목사와 서사라 선교사의 사회로 진행된 러브쉐어 이순희 목사 편은 그녀가 하나님을 처음 만난 순간부터 목회자로 부름받아 찬양 치유 사역자로 살아온 여정을 고스란히 담았습니다. 이순희 목사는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나 화려한 삶을 살았지만 결혼과 동시에 찾아온 영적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 전 세계의 기도원 용사와 같은 700명의 제자와 700개의 성전을 세우라는 명령에 따라 대구와 인천, 미국 LA와 캐나다 토론토 등 국내외에서 영혼의 샘센터와 백송교회를 세워서 영육으로 고통받는 환자들을 치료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고비마다 기적적인 요소로 가득한 이야기는 방송에 몰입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여기에 백송교회 사역자와 성도들의 간증도 감동을 더했습니다. 백송교회 부교역자 배지희 박진호 목사, 문종훈 전도사, 그리고 허영옥 여선희 권사는 이순희 목사를 통해 마음과 영혼까지 깨끗이 치유받은 기적과 체험을 간증했습니다. 불확실한 시대에 성령 충만한 말씀과 찬양으로 희망과 용기를 불어넣어온 이 목사의 삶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가 남긴 위대한 업적과 세상을 깨우기 위한 놀라운 사역을 볼 수 있습니다. 굿티비 러브쉐어는 매주 토요일 저녁 8시 방송됩니다.